자동 센서 휴지통 비교 영상입니다. 미홀, 코멧, 보아르 제품 후기를 시계 거치대와 리필 봉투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깔끔하고 위생적인 주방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라이프란스 스마트 휴지통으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자동 센서 기능과 넉넉한 삼 오엘 용량으로 더욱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놀라운 가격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미홀 휴지통 리필 봉투 여섯 개입 티 삼 에스 일, 한 개가 놀라운 할인가로 오십칠 퍼센트 파격 할인을 통해 만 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만 사천육백 원 상당의 제품을 득템할 기회. 깔끔한 위생, 편리한 사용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코멧 자동 센서 쓰레기통 일 플러스 일 특별 할인. 냄새 걱정 없는 일오엘, 일팔엘 구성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사십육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이만 팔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주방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미홀 스마트 티 삼 에스 센서 휴지통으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육만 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리필 봉투 여섯 개 포함. 깔끔한 주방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일 위입니다. 보아르 컴플릿 자동 센서 쓰레기통 베이지색 이공일. 냄새 걱정 없이 깔끔하게 편리한 자동 센서로 위생적인 사용 가능.